반갑습니다, 여러분. 퓐프테자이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렇게 연달아서 영상을 두 개 만들어 보는 게 처음이네요. <laughs> 제가 실은 아시겠지만 삼월 삼십일일에 곧 독주회가 있어서 시간 좀 날 때 이런 거 만들려고 하는데 그냥 시간이 있는 김에 두 개를 만들자 해서 이렇게 만들게 되었습니다. 자, 지금 이번 편에 설명드릴 개념은 사실 제가 최근에 몇몇 분들한테 좀 문의를 당해서 여러분들을 위해 또 저를 위해서이기도 하고 개념을 한번 정리해보기 위해 만든 영상이에요. 네 가지 활쓰기 용어에 대한 정확한 정의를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그 정의란 첫째 데타셰, 둘째 레가토, 세 번째 스피카토, 네 번째 소티에입니다. 우선 détaché는 영어로 얘기하면 detached, 분리된 뭐 이런 단어더라고요. detaché 하면은 너무 어려운데 사실 많이들 쓰는 말이고 많이 듣는 말인데 정확하게 뭘 원하는지 모르는 경우가 <laughs> 있는 것 같아서 저도 정리를 할 겸 한번 영상을 남겨봅니다. 여러분, détaché는 음, 사실은 바이올린 활극기의 제일 중요한 활쓰기 중에 하나가 아닐까 해요. 특히 이제 어릴 때 바이올린을 배울 때는. détaché는 어, 사전적 정의는요, 여러분, 한 활에 한 음, 그리고 무게를 싣고 그것을 풀어주지 않고 일정한 소리를 계속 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소리를 뭔가 우우 하면서 꿀렁거리게 만드는 게 아니라 붙어있는 상태를 유지해주면서 팔무게를 싣고 풀어주지 않으면서 한 활에 한 음, 하지만 활이 바뀔 때 츠츠츠 하는 소리가 나도 개의치 마시고 그 무게와 압력을 유지하신 상태에서 한 음씩 하시는 방법이에요. 어떤 유튜브 영상 보면 주로 이제 윗반활에서 많이 이루어진다라고 얘기를 하던데 생각해보니까 détaché라는 그 활쓰기 테크닉은 아무래도 좀 붙이는 게 어려운 윗반활에서 많이 강조를 할 것 같은 생각은 듭니다. 그래서 윗반활, 그죠? 활이 바뀔 때 나는 잡음을 개의치 마세요. 어, 그래서 어떤 그 스즈키 학원에서 되게 학생들 많이 가르치는 선생님이 저에게 말씀해 주신 얘기가 있는데요. 몇 년 전에 그 선생님은 아이들한테 절대 어, 예쁘게 연주하는 걸 보여주지 않는다고 해요. 왜냐하면 너무 이렇게 뭔가 좀 아름다운 소리를 내려고 이런저런 고급스러운 <laughs> 활쓰기를 하면 애들이 그런 거를 자칫 잘못해서 꿀렁거리게 흉내를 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차라리 딱 붙은 상태에서 détaché로 보여주는 게 아이들이 선생님을 보고 배우기에는 훨씬 좋다라고 해서 오 하면서 되게 공감을 했던 기억이 나요. 여러분들 détaché는 음, 말씀드렸다시피 붙어있는 상태를 유지해주는 것이고 그게 활쓰기에 굉장히 중요한 기본이기 때문에 많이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활에 한 음. 제가 만약에 네, 활을 붙어있는 상태를 유지해 주시고 그냥 계속해서 쭉쭉쭉쭉 쓰시는 한 활에 한 음씩, 그게 détaché입니다. 레가토는 그와는 조금 다른 느낌이에요. 사전을 찾아보면 사실 음 높이가 다른 두 음이 연결돼 있고 그걸 부드럽게 연결해 주는 게 이제 legato라고 하는데, 음악 세계에서 현실적으로 legato는 그냥 모든 음을 최대한 부드럽고 끊이는 소리가 나지 않게 연결해 주는 걸 legato로 통칭해서 쓰는 것 같습니다. 굳이 슬러나 이런 것들로 연결돼 있는 음에만 legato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서로 각활로 돼 있더라도 legato란 말을 써서 의사를 표현하는 것 같아요. 좀 연결해라, 부드럽게 legato로 연주해라. 여러분, 그래서 멘델스존 일 악장 같은 앞부분을 보면 여러분들이 연결, legato는 어쨌든 부드럽게 연결해서 여러분들이 데타셰처럼 활을 바꿀 때 탁탁탁 걸리는 소리가 나는 게 아닌 부드럽게 연결해 주시는 것을 legato라고 하고, 자, 세 번째 스피카토는 사실 활이 튀는 모든 행위를 우리는 통칭해서 그냥 스피카토라고 표현을 하고 저도 아이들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스피카토는 되게 정확하게 얘기하면 이반 갈라미안 책에도 나와 있습니다. 활을 되게 active하게 써서 활털이 줄에서 떨어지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리고 한음 한음을 꽤 팔로 좀 능동적으로 해주는, 뭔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활이 튀면 저는 통칭 스피카토라고 아이들한테 표현합니다. 하지만 정확하게는 활털이 줄에서 떨어지는 행위가 있어야지 스피카토이며, 스피카토는 그리고 활이 줄 위에서 저절로 뛰는 느낌이 아니라 우리가 한음 한음을 인위적으로 해주는 느낌으로 하는 게 스피카토예요. 뭔가 뭔가 좀 한음씩 열심히, 그렇게 빠르지 않은. 그와 조금 대조되는 게 소티에, 사실 쓰여있는 이 영어 스펠링을 그대로 영어로 읽으면 sautille라고 <laughs> 읽혀지는, 근데 우리가 뭐 프랑스어 쪽, 프랑스 쪽의 그런 단어들 읽을 때 저도 독일에서 공부를 해서 너무 어렵습니다. 소티에라고 하는 이제 활쓰기는 쉽게 되게 여러분한테 표현하자면 fast spiccato예요. 그러니까 되게 빠르게 하는. 저는 그래서 막 귀국해서 아이들 가르칠 때는 sautillé는 그냥 빠른 스피카토야라고 이제 쉽게 번역을 해서 설명을 해줬는데, sautillé를 좀 더 정확하게 정의를 드리자면 활털이 줄에 붙어있는 상태를 유지하면서 튀겨지는 활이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 빠른 스피카토인데, 활털이 줄에 붙어 있는다는 게 무슨 의미냐면 활대 자체, 활 자체가 굉장히 bounce를 많이 하고 활이 주인공이 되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뭔가 이런 느낌인데 빠르기 때문에 사실 활털은 줄에 붙어있는 느낌을 유지하고 있고, 그리고 활대만 이렇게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사실은 활 자체가 스스로가 능동적으로 bounce하는 느낌을 주고, 그리고 그걸 그냥 우리 팔, 손은, 우리 오른팔은 그냥 살짝 도와주고 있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빠르게 튈 수 있도록. 한번 다시 정리하자면 스피카토는 줄에서 on-off가 있는 상태다.
활이. 그리고 sautile는 빠른 스피카토를 의미하는데 활털이 줄에 붙어있는 상태를 유지하면서 활대만 움직이고 있는 상태를 말한다. 그래서 그냥 좀 빠른 스피카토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활 테크닉 너무 많지만 그 중에 생각나는 대표적인 몇 가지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개념 공유를 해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요새 이 말을 안 한 것 같아서 해보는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편에 또 뵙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